근데 게임할 때는 왜 이렇게 안 풀리죠? 캐릭터가. 이게 녹화할 때는 게임이 진짜 내 뜻대로 너무 안 가. 이걸 혼자서 게임할 때는 너무 게임이 잘 풀리는데 혼자서 게임할 때는 너무 잘 풀리는데 진짜 녹화하면은 너무 힘들어져. 음, 이쪽으로 가보기로 했죠, 우리가? 이쪽으로? 출발, 출발. 저게 발광해파리가 있는 걸 보면은 분명히 이 근처에 있는데, 화산이. 화산, 화산을 봐도 지금 들어가기가 좀 그렇긴 하다. 화산에 너무 그게 많을 거야. 적이 많을 거야, 진짜. 얘 체력도 오십인가? 얘 체력도 오십이네. 바로 먹고. 아, 칼 버리려고 일부러 저거 잡았는데. 맵 끝이고. 와, 미치겠다. 바로 덥다고 난리 나죠? 근데 너무 뭐가 없다, 진짜.
이, 이 모자의 효과는 뭐지, 근데? Captain hat? 항해할 때 정신력 오르는 건가? 아, 그냥 경계로, 경계 밝히죠. 경계 쭉 따라서 밝히고. 안 되겠다. 답답해서 안 되겠어. 어우, 덥다고 난리다. 진짜 모자를 안 쓰고 버틸 수가 없어. 너무 더워해서 애가. 음, 이쪽 편 경계를 밝혔는데 이, 이쯤에 뭐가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. 뭐가 하나가 있든 있어야 돼요. 그게 뭐가 됐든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그게 없는데 내가. 아, 이걸 안 해도 되는구나. 흔들리네. 여기다가 넣고 이거를 요리를 해서 먹읍시다. 요리할 때도 몸의 온도가 올라가니까 방심을 못하겠어, 진짜.
좀 심심한데 코인이나 몇 개 넣어볼까요? 정신력이야. 그거, 그것만 있으면 되잖아. 모래성만 있으면 되니까. 한번 넣어봐. 코코넛이네. 이거 먹지 말고 심죠? 그냥 바로. 지금 당장 여기 나중에 나무 필요할 것 같아서. 아침 되면 바로 배 타야 돼요. 곧 떨어질 것 같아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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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야, 또 어디서 울리는 거야. 가지고. 어, 이거 있으면 좋지. 마침 딱 하나 먹을 때네. 슬슬 나무도 해줘야 되는데. 맹그로브 보이는 김에 맹그로브 나무 할까요? 이게 어쩌면 나을 수도 있다. 지금 육지로 돌아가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니까 언제 곧 들이닥칠지 몰라.
온다, 온다. 오! 이런 젠장, 큰일 날 뻔했다. 배 체력 때문에 살았죠, 이건. 수리해, 수리해. 이게 진짜 사람 중심으로 떨어지니까 너무 위험해. 이게 볼케이노 시즌이, 드라이 시즌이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떨어, 더 많이 떨어지고 그러거든요. 오! 이거 봐. 진짜 대놓고 내 앞에 떨어져. 미친 거 아니야, 진짜로? 다 떨어졌다. 아. 배 내구도 아니었으면은 진짜 원킬 날 뻔했죠, 아까. 이래서 제가 육지보다는 바다에서 맞으라고 하는 거예요. 어? 쟤 잡아야 되는데. 이쪽 근처도 스폰 지역이구나. 하나 더 만들어 놓고. 그냥 아까 섬으로 돌아가자. 또 날 더워지니까 섬으로 그냥 돌아가서 조금 쉽시다. 다음 떨어지는 주기가 이제 점점 가까워질 거거든요. 원래 항상 그래요. 볼케이노 시즌 때는. 그거 하나 만들까? 그 날 더우니까. 어, 벌써 흔들리죠? 이게 점점 빨라져요. 이 주기가. 그래서 점점 빨라지고 잦아지고. 이거는 레인 피하는 거라 가지고 어쩔 수 없네. 효과가 있을까? 더위도? 더위에 딱히 효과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.
로그스트 이것도 넣어버리자. 어, 입고 팔 일 남았어. 와. 팔 일 한번 비참하게 버텨볼게요. 내 생각에 이거 비참하게 안 버티면 답이 없다. 이것도 하나씩 다 수거해가면서 지금 정-, 정말 악착같이 버-, 악, 악착같이 버티고 있는데 도박이나 좀 해볼까? 이건 필요 없는데. 거미. 이건 버리자. 이거, 이 위치를 좀 바꾸고 싶긴 한데, 아, 조금 가까이 돼가지고 할 걸 그랬나? 볼케이노 때는 이 섬에서 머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이게 안 깨져요. 화산을 맞아도. 아, 이것만 나와. 좀 금 좀 나와봐. 금탭 좀. 아니, 진짜 찐으로 좀 좋은 것 좀 안 주냐? 너무하네.
근데 확실히 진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게임, 게임에서 이렇게 모험하는 게 재밌다. <laughs> 진짜. 나는 확실히 아웃도어가 아니라 인도어인 것 같아. 지금 너무 즐거워. 이, 이 자체가 너무 즐거워, 나는. 음, 한번 흔들렸고. 이거 수급하는 대로 약 바로바로 만들어줄게요. 어, 언젠간 쓸 거야, 이것도. 이거하고 이것도 언젠간 쓸 거야. 어디를 밝힐까? 여기를 밝혀야 된다. 왈라니가 어떤 면에서는 되게 편하고 좋은데 어떤 면에서는 진짜 아무런 능력이 없으니까. 근데 물론 바다에 돌아다니는데 몸이 빨리 마르는 건 정말 좋은 장점이기는 해요. 근데 <laughs> 몸 불 앞에 있어도 빨리 마르잖아. 그래서 이게 과연 장점인 건가? 문득 지난 시간에 실네이도를 잡으면서 느꼈죠. 내 캐릭터가 만약 왈라니가 아닌 볼프강이나 <laughs> 그런 거였다면, 배만 불려줬으면 어? 얼마나 잘 싸웠겠어. 그런 생각을 하기는 했었는데 뭐야 이건 또. 덤벼 덤벼. 이거 바로 먹을게요. 정신력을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는 거지.
별다르게 뭐 크게 유지할 방법이 모래성 앞에 하루 꼬박 붙어있는 거? 고작 그건데. 어, 덥네. 이거 있으면 얼마나 편해요. 이거는 바로 따가지고 먹으면 오십 채워주는데 체력 십 정도는 여기서 채우는 거 금방이라서 이거를 쓰고 다니면 좀 덜 덥나? 차이가 있을까요, 이게? 이걸, 이걸, 이거, 이 우산이 만들어내는 차이가 좀 궁금한데. 가오리. 필요 없어, 너는. 아, 이제 막 쓰면 안 되는데. 날 더워가지고 돌아다니면 힘든데. 공 주울까요, 그냥? 줍지 말까, 주울까? 필요가 없긴 해, 지금 나한테 딱히. 있으니까 일단 주울까? 일단 줍지. 아. 주워 달라고 애를 쓰는데 주워줘야지. 내 너 곧 다 했네. 아우, 떨어진다. 얘가 그러니까 말을 해, 나한테. 계속 말을 걸어. 끽끽거리면서. 오, 이렇게 되죠? 한 번 더 맞으면 끝장인데. 멈추지 마, 멈추지 마. 해파리 죽는 거 봐. 와, 무서워. 진짜 절체절명의 순간이야, 지금. 끝난 거 맞나? 아, 이러니까 무섭다는 겁니다. 드라이 시즌이 정말 무서워. 너무 무서워, 진짜. 돌아다니는 거.
또 슬슬 더워할 거라서 내려가지고 불 좀 켤게요. 정말, 아, 얼마나 무서운지. 이 근처를 벗어나지를 못하잖아요. 좀 밝히다가 바로 돌아와야 되고, 밝히다가 바로 돌아와야 되고. 음, 우리가 어디 있었지? 여기에서, 여기에서 이렇게 온 것 같은데. 이렇게 와가지고, 이렇게 왔나? 루트를 모르겠다. 그냥 죽자 살자 영, 영차 영차 저어가지고 와가지고 안 맞으려고. 지금 또 곧 있으면은 한번 흔들릴 거예요. 이제 좀 더 점점 자주 흔들릴 거야, 진짜. 이걸 던지는 기술이 있는데 던져, 던졌다가 다시 주웠다가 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던졌다가 받았다가 하면은 이게 정신력이 올라가거든요, 얘, 얘가. 이걸 던졌다가 다시 주웠다가 던졌다가 주웠다가 하는 게 있는데 던질 때마다 정신력이 일씩 올라요, 일씩. 에이? 정신력이 근데 뭐 많이 떨어질 그게 아니어서. 날 겁나 덥다. 와. 이럴 때 바로 틈새 나무를 해야지. 비교적 좀 화산으로부터 안전할 때. 왜 근데 하운독들이 안, 안 오죠? 원래 지금 한번 올 때 됐는데. 아, 이제 시야 좀 깨끗하다.